아름다운 우리 국립공원, 지금 이곳이 아주 뜨거운 논쟁의 한복판에 있습니다. 바로 산정상까지 우리를 아주 쉽게 데려다주는 케이블카 설치 문제를 두고 말이죠. 과연 우리는 무엇을 얻고 또 무엇을 잃게 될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논쟁의 가장 깊은 곳에는 바로 이런 목소리가 있습니다. 산의 영혼이 사라졌다. 어쩌면 우리가 산에서 가장 본질적인 무언가를 잃어버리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대체 왜 이렇게까지 국립공원의 케이블카를 지으려고 하는 걸까요? 이 케이블카를 추진하는 쪽의 주장은 크게 두 가지 아주 달콤한 약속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약속은 바로 모두를 위한 접근성입니다. 그러니까 몸이 좀 불편하신 어르신들이나 장애인, 또 어린아이가 있는 가족들까지 누구든 신체 능력에 상관없이 산정상의 멋진 풍경을 누릴 권리가 있다는 거죠. 아주 그럴듯하죠?
그리고 두 번째 약속은 바로 경제입니다. 많은 지방 소도시들이 사실 어렵잖아요. 이 케이블카가 바로 그런 지역 경제를 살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거라는 기대감이죠. 하지만 이 매력적인 약속들, 과연 현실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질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 한 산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합니다. 바로 덕유산 국립공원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케이블카가 비교적 일찍 설치된 곳 중 하나인데 여기서 그 약속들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아주 적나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덕유산의 리조트랑 곤돌라를 지을 때 정말 중요한 약속을 하나 했습니다. 바로 이 지역에만 자라는 아주 귀한 고산지대 나무들, 주목과 구상나무를 꼭 살리고 지키겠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현실은 정말 참담했습니다. 이 데이터를 좀 보세요. 옮겨 심은 구상나무는 5년도 안 돼서 전부 죽어버렸고요. 주목나무도 거의 절반 가까이 고사했습니다. 그 약속이 거의 완벽하게 실패한 거죠. 심지어 복원구역에서 특정 나무종이 아예 사라져버린 겁니다.
또 다른 주장이 있었어요. 케이블카를 만들면 사람들이 힘들게 등산을 안 하니까 오히려 정상 부근의 예민한 생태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거다. 이런 논리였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완전히 정반대였습니다. 1년에 찾아오는 방문객이 한 70만 명 정도 되는데 그중에 무려 92%가 케이블카를 타고 너무나 쉽게 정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정상에만 바글바글하게 몰려서 결국 이곳은 우리나라에서 생태계가 가장 심하게 몸살을 앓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환경에 대한 약속은 이렇게 됐는데 그럼 경제적인 약속은 어땠을까요? 케이블카만 놓으면 정말 관광객이 막 몰려들고 지역 경제가 살아날까요?
글쎄요, 이 데이터를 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성공적인 사례로 꼽히는 설악산만 봐도요, 전체 공원 방문객 중에서 케이블카를 타는 사람은 고작 3.6%뿐입니다. 생각보다 정말 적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수익성이 좋을 리가 없겠죠. 전국에 관광 케이블카가 41개나 있는데 그 대부분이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운영을 계속하기 위해서 우리 세금, 즉 공적 자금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이게 핵심입니다. 아주 드물게 설악산 케이블카처럼 흑자를 내는 곳이 있다고 쳐도 그 효과가 지역 경제 전체로 퍼져나가질 않는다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낙수 효과가 없는 거죠. 케이블카 주변 상권은 오히려 계속해서 쇠퇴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도대체 국립공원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곳일까요? 세계자연보전연맹, 줄여서 IUCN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국립공원 상당수가 여기서 인증을 받았거든요. 이 IUCN의 기준을 보면 국립공원의 첫 번째 목표는 단연 보존입니다. 자연 생태계를 그대로 지키는 게 최우선이라는 거죠. 사람들이 즐기는 휴양은 그 다음이고 그것도 반드시 지속 가능한 방식이어야만 합니다.
심지어 이 IUCN은 케이블카가 자연 경관과 생물 다양성을 해치는 아주 큰 위협이라고 콕 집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케이블카의 나라라고 불리는 스위스조차도 자기네 국립공원 안에는 케이블카를 단 하나도 설치하지 않았어요. 보존구역과 관광시설은 철저하게 분리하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논쟁이 지금 한 곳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가장 뜨거운 감자, 설악산 국립공원입니다. 유네스코가 지정한 생물권 보전지역이기도 한 이곳에 또다시 새로운 케이블카를 놓겠다는 계획이 추진되면서 논란이 정점에 달한 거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논쟁은 무려 40년이나 이어져 왔습니다. 찬성하는 쪽은 지역 경제가 살고 교통 약자들도 설악산을 즐길 수 있게 된다고 주장하고요. 반대하는 쪽은 덕유산의 실패를 봐라. 이건 세계적인 자연유산을 돌이킬 수 없이 파괴하는 일이다. 이렇게 맞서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 설악산 케이블카 사업이 승인되면서 이 질문은 이제 우리 사회 전체에게 던져졌습니다. 그저 편하게 멋진 풍경을 보고 싶은 마음과 이 소중한 자연을 미래 세대에게 온전히 물려줘야 할 의무. 이 양쪽의 가치 사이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 걸까요? 그 멋진 풍경의 대가는 과연 무엇일까요?